이 왼쪽으로 당기는 거 있잖아요.
이쪽이 이렇게 마음은 당겨진다.
안 당기려고 해도 그냥 이렇게 돼버리는?
그러니까 그거는 진짜 뭘로 설명할 수 있냐면은 이쪽이 안 빠지잖아요. 그럼 대부분은 여기를 고치려고 해요. 그 여기 고치는 레슨을 막 겁나 많이 보고 막 프로님한테 여기만 알려달라고 해. 나 이렇게 치킨이 되니까 자꾸 여기만 막 고쳐달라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근데 진짜 이거 제가 진짜 항상 말하는 건데, 우리 골프 스윙은 데칼코마니라고 해, 표현할 수 있어요. 데칼코마니가 이렇게 딱 반대쪽엔 흰색 도화지 이렇게 딱 붙여서 이렇게 딱 펼쳐지면 나오는 거잖아요. 즉 여기가 이상이 있으면 어디를 손봐야 되냐면 이 이쪽 반대쪽을 손봐야 돼요. 반대쪽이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는 정확하게 될 수가 없는 거예요. 팔로우스루 구간이 죽어도 힘이 안 빠진다, 죽어도 내가 여기가 뭘 해도 무슨 유튜브를 봤는데도 안 빠진다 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보세요. 어떤 거냐면, 만약에 내 이, 내가 이 구간에서 어깨가 먼저 선행이 된다라고 쳤을 때는 손이 어디 와 있어요? 이렇게 앞에 와 있죠. 근데 다운스윙을 하면 이렇게 갈 수 있어요? 이게 과학적으로 원리가 돼요?
아니, 아니.
절대 안 되죠.
네.
일로 왔으면 무조건 어디로 와? 한 길밖에 없잖아.
네.
일로 갈 수밖에 없잖아요. 만약에 내가 팔을 뻗고 싶다, 좀 쭉쭉 뻗어주고 싶다면 어디로 내려와야겠어? 당연히 일로 내려와야죠. 그래야지 내가 클럽을 일로 뻗으면서 앞에서 봤을 때 이렇게 팔이 뻗어질 거 아니야. 데칼코마니여서 절대로 손으로 만들려고 해도 안 만들어져요. 이쪽이 잘 내려와 있어야 이쪽은 결과가 그대로 따라와요. 자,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내가 이렇게 손을 잘 뻗어서 던져주고 싶다 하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백스윙 턴이에요. 이렇게. 내 백스윙이 내 머리 쪽, 내 귀 쪽으로 오는 게 아니고 내 오른 어깨 쪽으로 와야 돼요. 이렇게. 그럼 자연스럽게 앞에서 봤을 때 어때요? 어깨가 오른발까지 이렇게 와 있죠. 대부분은 어깨가 중심에 있으면서 이렇게 손만 이렇게 높이 뜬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바로 아웃인 나오죠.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할 수 없어요. 자, 백스윙부터 오른쪽 어깨까지 턴을 해준다라고 생각하세요. 이렇게. 내가 유연성이 안 된다, 내가 유연성이 안 돼서 이렇게까지 회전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손을 낮추세요. 이렇게. 그러면 어깨도 많이 안 가도 돼요. 네, 이게 핵심이에요. 일단 내 손이 우측 라인으로 와야 돼요. 우측 어깨 라인으로. 옆에서 봤을 때. 그래야지 다운스윙을 했을 때 내가 어떻게 돌리던 여기 라인에만 있으면 회전이, 회전을 하잖아요? 무조건 인사이드로 내려와요. 이렇게. 네, 이렇게. 그럼 봐봐요. 여기까지 왔죠? 그럼 뻗는 게 얼마나 쉽겠어. 이쪽으로.
이렇게 왔으니까 당연히 자연스럽게 회전하면 이렇게 뻗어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당연히 힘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 왜? 나는 이 클럽이 내려오는 힘으로만 스윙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대부분은 여기를 뻗으려고 하니까는 힘이 들어가고 스윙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려오는 걸 잘 생각해야 돼. 오케이, 이해했어요?
네.
오케이, 이해됐죠? 자, 그러면 그거를 만드는 연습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백스윙을 뭐 낮게 해도 상관없고 내 유연성에 따라서, 내가 유연성이 좀 좋다 그러면 많이 가도 상관없고, 내가 유연성은 안 되는데 많이 가고 싶다 하시면은 오른발을 살짝 뒤로 빼주세요. 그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면 회전에 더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예, 살짝만 빼서 연습해도 돼요. 자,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 뭘 연습해야 되냐면 그 상태에서 어깨에다 딱 얹히세요, 클럽을. 그러면 내가 잡고 있는 힘마저도 없겠죠. 그러면 이렇게 그립만 잡, 잘 잡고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천천히 회전해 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클럽이 떨어지는 구간이 생길 거예요. 이렇게 던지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처음에 손목이 풀리는 캐스팅 동작이라고 하는데 캐스팅 동작이 나오실 거예요. 그래도 우리의 목적은 뭐냐면 자연스럽게 뻗어주는 걸 연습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와서 손목이 풀려도 그대로 회전해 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내가 이렇게 하려고 하지 말고 얹혀놓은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돌아서 손을 던져준다. 오케이, 이 연습 됐죠? 그러면 이 연습을 했으면 두 번째는 백스윙을 해서 똑같이 하는데 체중만 왼쪽으로 이동시켜서 던져. 여기서 이동시키고 던져요. 오케이, 자, 이것까지 했죠. 그럼 어떻게 되냐면 여기 왔을 때 이렇게 이동시켰죠? 그러면 오른 팔꿈치가 이렇게 몸에 걸리지 않고 앞으로 내려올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왼쪽이 체중이 왼쪽에 있는 상태에서 던지기 시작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내려올 수밖에 없어요. 그냥 제자리에서 하면 이렇게 오른발에서 풀리는데 체중이 왼쪽으로 넘겨준다는 걸 의식하면서 하면 왼쪽으로 넘어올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해주세요. 이렇게 와서 이렇게. 그러면 out-in도 안 나오고 치킨윙도 바로 사라질 겁니다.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편하게 고치셔야 여러분들이 진짜 확실하게 고칠 수 있어요. 내가 신경 쓰면서 고치는 거는 언제까지나 내가 신경을 쓸 때만 고쳐지지 진짜 근본적인 원인이 고쳐지지가 않아요. 근본적인 원인을 고치려면 이렇게 근본적인 문제를 먼저 해결을 해야 우리가 원하는 결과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이 문제라고 해서 이쪽만 백날 잡지 마세요. 절대 안 잡혀요. 이쪽이 문제면 당연히 그 반대쪽도 확실하게 잡아주고 어떻게 내려와야 되는지 정확한 원리를 이해만 하신다면 여러분들도 쉽게 고칠 수 있습니다. 그 원리가 이해가 안 되시면 당연히 저를 찾아오셔야겠죠. <laughs> 더 깊은 걸 알고 싶으면. 네. <laughs> 그래서 제가 한번 그 연-, 느낌으로 연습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처음에는 어깨에다 얹히고 그냥 회전만 해서 이렇게 풀어서 쳐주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팔이 이렇게 뻗어져요. 자, 이게 되면 그 다음엔 똑같이 얹혀놓은 상태에서 얹혔을 때 오른 어깨로 와야 돼요. 채가. 손이 체중 왼쪽 이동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낮게 갈 거예요. 낮게 가는 게 맞아요. 왜냐면 클럽이 이렇게 진입할 거기 때문에. 네. 이렇게 눌러칠 거기 때문에. 그게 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스윙을 하면 이렇게 뻗어져요. 네. 이걸 꼭 해보세요. 화이팅! 화이팅! <laughs>